오늘은 벤허의 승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 사상 가장 위대한 작품의 하나로 남아있는 벤허는 그 웅대한 스케일보다 성공과 행복을 추구하려는 사람들에게 크나큰 교훈을 주고 있다는 점에서 명화 중의 명화로 남아 있습니다. 갖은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절망의 세월을 끈질기게 인내해온 벤허의 인내와 끈기, 그것은 오늘을 사는 나약한 현대인에게 하나의 서광처럼 돋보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 유대인이었던 벤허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로마군의 배를 젓는 노예가 됐죠. 하루 종일 쇠사슬에 묶여 노를 젓는 그에게 로마군의 채찍은 무자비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벤허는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시키지도 않는데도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했죠. 그의 이런 태도는 로마군의 신임을 받게 되었고 육체도 날이 갈수록 단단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서운 폭풍이 휘몰아쳐 벤허가 탄 배는 그만 침몰하고 말았죠. 그때 벤허는 배에 탔던 사령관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성실했던 벤허의 인품을 잘 알고 있던 사령관은 곧 벤허를 노예에서 석방시켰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우람한 근육을 보고 로마 최대의 축제 때 벌어지는 전차 경주에 나갈 수 있도록 했죠. 오랜 세월 노예로 중노동했던 벤허는 결국 월등한 체력으로 전차 경주에서 승리하여 영웅으로 등장하게 됐던 것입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노예의 신분이 되어 인간 이하로 대접받던 벤허였습니다. 희망은 전혀 없는 것처럼 보였고 오직 살기 위해 채찍을 피해야만 했던 노예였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벤허는 화려한 영웅으로 새롭게 태어났죠. 절망을 이겨내고 그 절망적 상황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았던 덕분에 그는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놀라운 변신을 실현시켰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라도 누구에게나 역경은 찾아옵니다. 이런 역경의 순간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끈기와 인내를 배웁시다. 오늘은 벤허의 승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